구약성경 신명기 제육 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제육 장 사 절부터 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예. <clears throat> 자, 이 말씀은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아니라 어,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모세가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모세가 깨달은 바를 가지고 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모세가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말씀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별로 그렇게 소중하다 그렇게 인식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 교회는 뭐 <clears throat> 아주 너절하게 붙어 있는 게 없어 보니까 참 깨끗해 보니까요. 뭐 목사님이 그런지 장로님들이 깨끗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떻든 교회 뭐 너절하게 붙어 있지 않고 딱 한 개만 딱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목민 공동체. <clears throat> 근데 저, 저런 내용은 저기 붙어 있는 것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좋겠고요. 성경, 성경책에 하나님께서 어떤 구절을 써서 반드시 붙여라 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오늘 이, 이 부분이에요. 다시 보세요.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고 오늘날 내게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앉았을 때도 가르치고 길에 행할 때도 가르치고 누웠을 때도 가르치고 일어날 때도 가르치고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기록하라. 그래서 이 신구약 육십육 권을 제가 아마도 한 이백 번 이상 읽어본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읽은 것이 아니라 강의를 했으니까 이백 번 가까이를 그렇게 많이 읽어봐도 어떤 성경 말씀 어떤 부분을 써서 마음에 새기고 손목에 매고 미간에 붙이고 바깥문에 그렇게까지 써서 붙이라고 한 그 구절이 어디냐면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사 절 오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걸 써서 붙이라고 한 건데 우리는 이스라엘이 아니니까, 아니니까 사 절은 빼버리고 오 절 한 절만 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기 핵심이거든요. 이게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목적을 몇 가지로 이야기했는데 기억나세요? 성경 공부하는 목적이 뭐이죠? 예? 예. 우리 제가 하는 건 단답형이 아니죠. 답이 보통 뭐 다섯 개, 여섯 개, <laughs> 일곱 개 있는. 첫째, 하나님을 알고, 그렇죠. 둘째, 하나님을 믿고, 세 번째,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결론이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성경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요, 하나님 성품을 좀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짠 걸 좋아하는지, 싱거운 걸 좋아하는지, 더운 걸 좋아하는지, 찬 걸 좋아하는지 뭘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 멋대로, 내 기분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까지 가려면은 상당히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어린이를 가르치기 위해서, 어, 어린이를 잘 섬기기 위해서, 학생을 잘 섬기기 위해서 교사로서 자기가 좋은데 얼마나 공부해야 되냐. 아동, 그 초등학교 육 년, 중등부, 고등부 해서 육 년, 그러면 십이 년이죠. 대학에 가서 사 년, 십육 년 정도를 공부를 해서 교사 임용고시에 합격해야 초등학생, 중학생 가르치는데 에, 겨우 기본 자격을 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요, 일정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 기독교가 그 옳게 한 게 하나 있어요. 옳게 한 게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담을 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거. 그거는 어떤 종교도 그 발견하지 못한 유대, 위대한 진리를 우리 기독교가 발견해가지고 이걸 우리가 다 어, 배운 건 참 좋아요. 이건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근데 그리고 구원받고 말면 어떡해요? 십 원도 받아야지. 항상 구원밖에 못 받아. 구원 십 원이 아니에요, 그냥. 근데 그 구원도 받았다가 말았다가 받았는지 말았는지 맨날 헷갈리고. 그래서 이 대부분이요, 자기가 구원받은 건지 안 받은지 거의 확신이 잘 없습니다. 왜 구원받았는지 안 받은지 확신이 없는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우리 기독교가 구원받는 도리, 구원의 도리, 구원에 대한 진리, 구원론 이런 것은 우리가 딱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구원파에게 갖다 붙여놓으면요, 아무도 구원 안 받은 거야. 그러니까 그 우리가 기독교가 구원의 종교라 그러면서 열심히 구원 구원했는데 구원파에게 갖다 붙여 싸움을 시키면요, 아무도 구원 못 받았어. 그래서 그 그러니까 사실 성도들이 말은 안 하지만은 정말 내가 구원 받았을까? 내가 내일 정말 에, 오늘 저녁에 자다가 못 깨어나면 내일 정말 천국에 있을까 하는 확신이 대부분은 그 확신이 안, 안 섭니다. 그리고 확신이 안 서기 때문에 뭘 가지고 어, 내가 구원받은 걸 확인하고 싶어 하냐면은 어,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구원받은 거 아니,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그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 <clears throat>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니까 그리스도 영 곧 성령이 내게 들어오게 되면은 그거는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신비를 체험하고 성령 체험을 하겠다, 어, 혹은 방언 체험을 하겠다는 그 목적이 어디냐면요, 방언의 은사를 받아 뭐 하겠다는 것보다는 방언이 임한 것은 곧 성령이 임한 것이고 성령이 임했으면 구원받은 거 아니겠는가? 그걸 확인, 확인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 신비 체험을 하고 싶은 목적이 거, 거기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수지가 맞으니까 그런 신비주의, 신비운동, 그런 집회를 막 사람들이 미어 터지고 오는 거예요. 방언이 터지니까 거기 성령이 임하는 것이다. 대단히 죄송한데 그, 그 방언들이 제가 볼 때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가짜 방언이야. 귀신의 방언이가 가짜 방언이에요.
아무런 준비도 안 되고 회개도 안 했고 성령 받을 만한 그런 그릇도 안 된데도 그 집회 가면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 구십, 그러니까 팔십팔 년부터 구십이 년까지 우리 한국교회 오 년 동안 뒤흔들었던 그 이른바 다미선교회라는 데 가면은 초신자건 불신자건 중학생이건 초등학생이건 유치부건 아무든지 가면 다 백 퍼센트 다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방언만 하는 게 아니라 방언하고 통역하고 방언으로 설교하고 방언으로 통역하고 막 애들이 중고등학생들이다. 그러니까 사람 설교라는 것은 믿을 수 없지만은 저 방언으로 설교하고 방언으로 통역하는 저거는 정말 성령이 오리지널로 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래가지고 막 삽시간에 십만 명 이상이 그거 따라갔다면 한국에서. 근데 그 내 방언하고 통역한 내용을 보면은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 일 자정에 신랑 되는 예수님이 온다는데 신랑이 오는 날짜도 모르는 그런 신부가 어디냐. 그건 죽은 신부다. 그건 썩은 신부고 그거는 어? 기성교는 이미 다 죽, 죽었고 성령도 없다. 그러니까 깨어있는 신부, 성령 받은 신부는 신랑 오는 날짜도 모르는 그런 신부가 어디느냐. 그, 그게 다 방언하고 통역한 내용이 여기 전부 다요. 그런데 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 일 지나오니까 그 모든 방언이 다 빵점이에요. 전부 다. 전부 가짜로 드러났어요. 그, 그 운동을 이끌어 가던 사람이 이장림 씨라는 사람인데 진주 사람이에요. 진주 성결교회 출신인데 에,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구십이 년의 열풍이라고 하는 책을 에, 구십 년도인가 구십일 년도인가 구십이 년의 열풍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그 사람이 수많은 방언하는 사람들 거기서 이제 체크해봤는데 구십 퍼센트는 가짜라고 써놨어요. 그 사람들은 그래 구십 퍼센트는 가짜지만 십 퍼센트는 진짜일 거라고 해서 그래도 그걸 믿고 그 운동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 가짜 아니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가짜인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은 우리 한국 교회가 방언 터진 그 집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집회로 다 그래 알고 있어, 아직도. 여러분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누군가가 성경 해석을 부분적으로 잘못했다 하는 것은 큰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성경 해석 좀 잘못된 거는 여러분 설, 설교자마다 성경 해석을 똑같이 하는 거 아니거든 지금요. 그런데 어떤 이론적인 성경 해석 한 구절, 한두 단어 뭐 한 구절 잘못된 정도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영을 받았는데 그 영이 잘못됐다 할 때는요, 성경 구절 잘못된 게 문제가 아니라고 그게. 그 영을 잘못 받았을 때는 심각한 문제 아니겠어요, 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 그 영을, 그런 방언을 가져오는 그런 영이, 그 성령이지 악령이 전혀 분간할 수 있는 어떤 장치도 없기 때문에 가장 속임수가 많은 게 그런 신비주의 운동이라는 사실을 인식을 못해. 목사님들도 인식을 못합니다. 어떻든 그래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기도가 많이 모이고 막 교회가 뜨거워지고 하더라. 그래서 그 성경도 그 방언이라는 게 어떤 면에서 믿지 않는 자를 표적은 된다 그런 말이 있는데, 그래서 어, 믿음 없던 사람들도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전부 지금 한국에서 성장했던 큰 대형교회 성장한 교회는 전부 그런 게 해가지고 성장을 했어요. 근데 가서 보면은 바른 믿음이 안 나와 있어요. 그 바른, 바른 믿음이 어디까지 가야 바른 믿음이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그까지 가지 아무도 그까지 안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모세가 이 말을 하게 된 것은 어떻게 하다 이 말을 했느냐? 모세가 이건 자기가 어떤 지어낸 말도 아니고 또 이대로를 계시로 받은, 이, 이대로 계시 받은 게 아니라 어떻게 이, 이 모세가 이런 말을 했느냐? 지금 그 신명기 오 장에서 모세가 지금 무, 무슨 얘기 하냐면요. 십 계명을 이렇게 쭉 그 소개해요. 십 계명을. 여러분 십 계명을 소개를 하는데 십 계명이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을 위한 계명이다. 그렇죠? 아니, 그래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그래 배웠죠? 그리고 오 계명부터 어, 십 계명, 열 번째 계명까지가 사람을 위한 계명이다. 이렇게 유대인들도 그렇게 주장했고 기독교인들도 별로 그, 거기에 대해서 이의 없이 그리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그거 잘못된 거야. 그것도 맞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그 말이 안 맞다는 사실도 인식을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계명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아니고 일 계명부터 삼 계명까지만 하나님을 향한 거예요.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하지 마라. 두 번째는 우상을, 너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거나 그걸 섬기거나 절하거나 하지 마라. 그렇죠? 세 번째가 뭐죠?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요것만 하나님을 향한 것이고, 제사 계명은 엿새 동안에 네 모든 일을 힘써하고, 제칠 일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이라. 네가 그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쉬어라. 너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아들이나 딸이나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노동도 하지 마라. 그들로 하여금 숨을 돌릴 수 있게 해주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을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고 그것은 사람을 위한 거예요.
이것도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다시 확인해 준 것이 사람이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누구를 위하여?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래 말해줘도 못 알아들은 무슨 말인지를 사람들이. 자, 어때요? 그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을 위한 거 아니죠? 그건 사람을 위한 거예요. 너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아들이나 딸이나 문안에 예? 육축이나 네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노동도 하지 마라. 그들로 하여금 숨을 돌릴 수 있게 해주라. 그렇게 된 건데 그 앞에 이제 일마 세 가지 계명, 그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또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거나 절하지 마라. 하나님 이름을 망령을 일컫지 마라. 그 세 가지 계명을 모세가 어떻게 알아들었냐 하면은 그 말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안 섬기면 되고, 우상 안 만들면 되고, 하나님 이름을 망령 때 일컫지 않으면 되고, 되고송이 아니고 그래 하면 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게 그 말이 아니고 모세가 이걸 어떻게 알아들었냐 하면은 그 말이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그것만 하면 그럼 뭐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안 섬기고 우상 안 만들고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서 입에 자꾸를 촥 짚을 채우고 이래갔으면 된단 말이냐. 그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게 아니고 세 계명의 참 뜻은, 본래 뜻 참 뜻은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말이다 라고 모세가 깨달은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저녁 먹고 또 뭐 또 좀 딴, 딴 생각 들어가지고 이해가 되는지 마는지 잘 모르겠어 보니까. 오늘 우리가 신학자들에게 십계명 해설이라고 책을 갖다 써놓은 걸 읽어보면요, 이 뚫게 되는 거예요. 십계명 해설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는데요. 그게 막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란 뭐냐 하면 온갖 로마, 그리스, 바빌론 신들 이름을 막 해가지고 그 신들 이름 풀이 하느라고 십계명의 참 뜻도 모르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야 뭐냐 다른 신 해가지고 다른 신 첫째는 무슨 신 무슨 신 막 꼬무신 집신까지 다 와, 다 나와. 온갖 신들 해가지고 그런 거 섬기지 말아라 뭐 이래 해놓고 말이야. 우상을 만들지 말으니까 우상이라는 뭐냐 해가지고 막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하나님 이름에 대해서 하나님 이름은 첫째 뭐 엘로힘부터 여호와 뭐 여호와 엘샤다이로부터 막 얼마나 원어를 해가지고 장난을 쳐가지고 알던 것도 다 모르게 만들어버려요. 그런데 모세라는 학자는 그렇게 해석한 것이 아니라 그 세 계명을 묶어서 그 세 계명의 참 뜻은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말이다 하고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어때요? 모세가 바로 해석한 거 맞죠? 아직도 이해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런 게 나오면요, 아멘 정도가 아니고 땅에 엎어져 빼듭니다, 정말요. 이야, 우리가 그동안 성경을 뭘 봤나, 뭘 어떻게 봤나. 하나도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래 봐요. 하나님이 뭘 못하냐면요, 나만 사랑해라 그 말을 못해요. 열중쉬어 차려, 나만 사랑해라. 하나님이 염치가 많아가지고 그리 못해요. 그래봤자 얼마나 하나님 재미없는 하나님 되겠어. 그래서 사랑은 명령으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아내를 보고 그 아내를 집에 자기 집, 집에 데려놓고 나만 사랑해야 된다 그래 말해. 그런 그런 남편이 있으면 그만 정신병원 가야 될 거예요. 그런 말을 하지 않지만은 우리가 이미 다 그 한 아내가 되면 한 남편만, 한 남편은 한 여자만 사랑해야 된다 하는 게 다 그 본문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랑할 때 여기 보면 이스라엘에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인 여호와시니 여호와 에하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어. 하나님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 외에 또 하나님이 더 있다면요, 마음을 다 하면 안 되죠. 절반만 해야죠. 절반만. 절반은 이분의 일은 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분의 일은 딴 하나님 사랑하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 몇 분이라고? 하나인 여호와시니까 마음을 아껴 놓을 거 없어. 그렇죠? 마음을 다 하고 성품을 다 하라고 번역했는데 그건 번역이 잘못됐습니다. 그 성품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단어가 네페시라는, 네페시. 네페시라는 말은 목숨이에요. 목숨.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말이다 하고 모세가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성경을 한 장이나 한 권 전체를 통전적으로 보지 못하고 한 절 두 절 보다 보니까 십계명은 십계명대로 따로 하고 여기 세마 이스라엘 이것도 따로 하는 거야. 따로 해가지고 전혀 이게 무슨 말을 무슨 하고 있는 건지 알도 못한 채 평생을 보내버려.
그런 게 너무 많다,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한 권 한 권을 맨 먼저 통전적으로 보고, 그다음 구약을 또 어제 우리가 좀 봤잖아요. 구약을 또 통전적으로 이렇게 보고, 또 신구약 전체를 또 통전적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보고, 그래서 어느 한 구절을 가지고 어 문자적으로 잘못해가지고 이상한 그런 그런 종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뜻, 본래 이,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신 그 본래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의지는 무엇이었느냐 할 때 가장 정확하게 읽은 사람이 모세였어요. 그리고 그 모세가 그렇게 하는 게 옳다는 것을 인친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하니까 이 사람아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요. 또 들치는 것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해라. 여러분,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 뭐라고요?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고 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러면 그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을 어기면요, 크고 첫째 가는 죄인이야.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에서는 만약에 살인을 했거나 간음하면 막 큰 죄인 돼버리죠. 응? 아니 그래요? 우리 사회에서 살인하고 간음하면 막 큰 죄인이죠. 맞죠? 근데 성경적 가치관에서 그보다 더 큰 죄가 뭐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게 크고 첫째 가는 게 살인죄보다 더 큰 거예요. 그러면 또 처음 들었죠. 우리 생각에는 살인하고 간음하는 게 더 큰 죄다 그리 싶어도 하나님 분은 살인하고 간음함보다 더 큰 죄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죄가 더 크다는 거예요. 거의 아마 저녁 먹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저의 강의를 이제 소화가 되려면은 창세기부터 차근차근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게 뭐 뻥 하고 떨어지는데, 이거 뭐 빼먹고 생육하고 건너뛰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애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정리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좀 성경을 배우고 뭐 내지는 여기 뭐 세미나를 하고 신학을 하고 교회 학교를 하고 온갖 걸 해가지고 어 성경 공부하는 데 목적이 어디였냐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어 하나님을 이해해야 돼. 이해. 이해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사랑한 데까지 가야 돼요. 하나님 최고. 여러분, 사랑하는 그 이상은 없습니다.
그 이상의 법이 없고 그 이상의 계명이 없어요. 최고의 계명이고 최고의 법이라. 거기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여태까지 우리가 성경 배우던 거 다르죠. 여태까지 우리가 성경 배우던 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란 거야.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내 받는 거 맨날. 내가 받는 거, 구원받는 거, 복 받는 거, 은사 받는 거, 능력 받는 거, 맨날 받는 거, 받는 것만 생각했지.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알고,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경외하고, 바르게 증거하고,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사랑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하는 것이다 하는 쪽으로 성경 공부의 목적, 목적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면요. 그럼 방법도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수, 한국에 수만 명 모이는 교회 가서 물어봐도요. 성경 공부하는 목적을 물으면요. 왜 공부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제. 어, 일 년, 지금 일 년 전인데, 저기, 저기, 이 거제도에 가면요. 거제도의 신현교회라는 교회, 우리 교단 교회입니다. 통합측 교단인데, 그 신현교회에서 중학교 지금 이 학년하고 삼 학년하고, 작년에는 일 학년, 이 학년짜리죠. 그 애가, 어, 우리 에스라 성경 강좌를 동생은 아홉 번 왔고 지금 언니는 여덟 번 왔어요. 그 아이들이 그 깜짝잡 해가지고 내가 그 별명을 흑진주라고 그렇게 지어줬는데, 흑진주 자매가 엄마하고 같이 오는 게 아닙니다. 둘이서 함께 엄마 없이 이제 따로 오는 거예요. 와가지고 성경을 배우고 하고 하는데, 학교, 중학교 사회 시간에 역사를 공부하다가 우리 한반도의 불교가 전래된 대목을 공, 그, 이야기하다가 그 선생님 느닷없이 반에 아이가 한 사십 명 되는데, 야, 너희들 중에서 어, 불교 믿는 사람 손 들어봐라 하니까 우르르 다 드는 거예요. 아, 그, 내려, 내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 손 들어봐라 하니까 네 명이 들더라, 네 명이. 그러니까 한 사십 명에서 네 명 드는 거 보니까 한 십 퍼센트 되는 거죠. 그래, 너 일어나봐. 너 말이야, 그 예수님께서 어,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유명한 말씀이 뭐야? 예수님의 교훈이 뭐야 하니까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거야. 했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앉아, 앉아, 앉아. 그 다음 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아주 소중한 말씀이 뭐야 하니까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거야. 앉아. 너 예수님 교훈 중에 소중한 교훈이 뭐냐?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거야. 네 사람이 일어섰는데 이제 하나 남아서 하는 게 흑진주 남은 거야. 그래, 너 있나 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아주 중요한 교훈이 뭐냐 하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같이 하라 하셨나이다. 네 말이 맞다. 그 교사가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모르지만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점심 때 식당에 갔더니 막 반에 애들이 우 몰려가지고 야, 너 대단하다 막 그러더래요. 어? 자기가 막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러면서 그 흑진주가 <laughs> 저한테 보낸 메일이 지금도 있을 텐데 뭐라고 하느냐. 하, 목사님, 오늘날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노우호 목사님처럼 성경을 안 가르치고 너무 초콜릿 설교를 막 해가지고 한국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당뇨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쓴 편지입니다, 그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중이짜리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입니까, 그게? 목사님들이 항상 그저 달콤한 소리 그저 뭐 받고 받고 또 받고 무슨 뭐 은사 받고 능력 받고 복 받고 구원 받고 뭐 받고 뭐 맨날 그런 초콜릿 설교만 해가지고 영적으로 당뇨병이 걸렸다.